군산의료원은 이제 지역 거점 공공병원이라는 게 가장 특징적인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국가적 재난 위기 때는 저희가 신종플루, 그다음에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분들이 대거 확산되었을 때 저희가 병원 다 소개하고 공공병원 역할을 수행했다고 생각하거든요. 대민간병원에서는 이런 감염병 대응 환자를 받으려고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소문이 잘못 나면 환자들이 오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런 방송 매체에서도 어떤 병원이 코로나 환자, 메르스 환자를 받았다 하면 그대로 환자가 뚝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민간병원이 아니고 공공병원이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발생했을 때 그 환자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전담병원 하기 전에는 가동률이 90% 이상 됐었거든요. 코로나 이후에 굉장히 좀 가동률이 많이 어려운 상황인데, 취약계층이나 경제적 약자들한테 저희가 의료 지원이나 그런 질병 예방이나 건강 지원, 예방접종, 무료 진료 이런 거를 다 공공병원에서 수행을 하기 때문에 이런 병원들이 저는 꼭 우리나라에서 살려줘야 되는 병원이라고 생각합니다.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병동은 저희가 정부에서 3대 비급여 정책으로 해가지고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문제가 된 게 특진비, 간병비, 그다음에 특실비였어요. 근데 이제 특실비나 간병비는 나라에서 해결을 했는데 이 간병비는 해결을 못했어요. 그래서 그 간병비를 해소하는 일환으로 사업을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근데 50병상을 오픈을 했거든요. 50병상을 오픈을 했는데 너무 잘 되는 거예요. 이 간병인이 보호자나 그 가족이 하지 않고 간호사하고 조무사가 하는 병동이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 해에 2015년에 또 50병상을 열었어요. 그래서 지금 100병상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호스피스 완화 의료 서비스 병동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말기암 환자나 가족들을 위한 돌봄 서비스를 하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웰다잉 할 수 있도록 그 심리적 지원에 영적 지원을 하는 병동이기 때문에 이런 병동은 지역 내 우리나라 전체에 몇 개 안 되거든요. 호스피스 완화 의료 서비스 병동을 운영하는 병원이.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공공병원이다 보니까 이런 사업을 지금 하고 있고요. 전국에 계신 지방의료원 직원 여러분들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란다고 꼭 전해드리고 싶고요. 제가 정말 사랑하는 군산의료원 정말 직원 여러분들 사랑하고요. 제 손길이 필요한 누군가가 있다면 남은 기간 동안 도움이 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본인이 추구했던 그런 인생관, 정말 사회적인 약자들에 대한 인간적인 돌봄과 이렇게 일치해서 오늘날 37년이라는 세월을 이렇게 보내신 거에 대해서 정말 존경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머니와 같은 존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수술실에서 수간호사 선생님으로 계실 때 수술하다 보면 그 직원들이 식사를 제대로 못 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거를 아시고 사비로 전기밥솥을 사오시고 직접 그 시간대에 맞춰서 식사를 다 차려주시고 이렇게 다 공급했던 그런 것들을 제가 이게 듣고 또 이게 보고 그랬거든요. 너무 이게 감동을 받았고, 아, 그래서 이게 정말 어머니와 같은 그런 분이시구나 그렇게 느꼈습니다.
김순이 하면은 저는 이런 되게 매력적인 사람이에요. 가슴을 따뜻하게 해주는 <laughs> 그런 분이십니다. 제가 인간적으로 너무너무 좋아합니다.